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어느 종목이세요?
예. 새해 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예. 위메이드요.
예, 매수가 비중은요?
예, 이십오 퍼센트 샀고요. 칠만 오백 원에 샀거든요.
아, 이 종목도 진짜 어렵지 않으세요?
에, 이게 누가 사라고 해서 샀는데, 그 주식 오래 한 사람이 사라고 해서 샀는데, 올해 대박 날 거라고 그래요.
일, 네. 네.
그래서 그 올해 대박 날 거라고 좀 갖고 있으라고 그래서 샀는데, 이거 샀는 날부터 계속 떨어져 지금 만 원을 손해봤거든요.
예? 네. 네, 네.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대박 나는 주식인지 옛날 명성을 찾는데요, 이 사람 말은. 그래서 이게 대박 나는
음, 그거 알면 제가 사지 않을까요? <laughs> 그걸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 종목이 앞으로 뭐 두 배 간다, 세 배 간다.
이게 안 그러면 안 그러면 지금이라도 손절매를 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 되는 건지 이거 좀 그런 것 좀 알고 싶거든요.
이건 네. 주식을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선생님한테 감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모르면 선생님은 대박 날 수가 없어요. 아까 대박이라는 단어를 썼지만 내가 알아야 대박이 나는 거잖아요.
아,
아니면
아, 그 사람은 그래요. 주식 엄청 오래 한 사람인데 그냥 대박 날 거니까 갖고 있으라고 그래요.
어, 음, 저도 주식을 되게 오래 했는데 대박 날 종목 저도 모르는데요.
팔지 말고. 아, 그래요?
예, 저도 주식을 이십 년 넘게 하고 있는데 저도 대박 날 종목이 어떤 건지 몰라요.
아, 아, 예.
그걸 안다면 벌써 대한민국 사람 뭐 부자가 많을 거고, 그다음에 이게 대박 난다 안 난다 아무도 몰라요. 내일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생님이 정말 대박 났고 행운을 잡으려면 선생님이 알으셔야 돼요.
예.
아니면 어, 이, 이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고 저 사람한테 물어다 보면 시간만 다 가요.
네.
남는 것도 없고. 그쵸?
네.
그 내년에 화두는 선생님이 공부하세요.
그,
공부하기 싫, 하고 싶으세요?
아, 그러면 이게 공부해야죠.
어, 하면 제가 선물 드릴게요.
공부해야 되는데, 예.
제가 새해 선물 드릴 테니까 제가 어, 기초 강의가 만들어준 거 있어요. 그거 한번 강의 한번 들어보시면 한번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예.
이 게임주는 최근에 영향을 받았던 게 중국 영향, 영향을 받았어요. 게임 산업을 규제한다라고 해서 어, 중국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게 위메이드하고 뭐 엔씨소프트나 크래프트 뭐 게임 업종 자체가 중국의 영향이 되게 많아요. 근데 중국의 게임 산업을 규제하겠다라는 그런 내용들 때문에 강하게 밀렸어요. 근데 게임주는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나쁜 게 이제 업황이 좋아지는 것보다는 이 다운 사이클에서 이제 기대감이에요. 기대감이라는 건 뭐냐면 신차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가격이 싸다는, 그다음에 다운 사이클에도 업사이클 되는 그런 가격의 메리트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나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뭐 대박 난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종목들은 어, 이제 기술적 반등을 이용한 단기 매매가 훨씬 더 좋아요. 이 종목 좀 더 밀릴 수는 있어요. 이 종목은. 근데 어, 나쁘지 않아요. 추세를 만들고 움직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더 움직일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팔지 마시고요. 어, 다음에는 이 가격이 팔만 원 정도 오면 그때 파시면 돼요.
예.
좀 갖고 있다가 팔만 원, 칠만 팔천 원 라인 있잖아요. 이거 고점이라 그래요.
이 전고점이라 그래요.
예.
여기가 칠만 오천 원이거든요. 이번에 시간을 좀 주면 좀 밀리더라도 좀 끌고 가는 자리예요.
예.
그래서 추세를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더 흔들리더라도 좀 가져가서 팔만 원 정도에 매도할 수 있으니까 좀 더 홀딩 해보세요.
예. 이게 무슨 비트코인 그런 거하고 연결돼 있지 않습니까?
음. 아, 있죠.
그런 거하고 해가지고 올해 대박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위믹스라고 해서 이 코인 재상장 때문에 영향을 좀 줬어요. 그러니까 대박이라는 단어를 좀 안 썼으면 좋겠어요. 대박은 없어요.
음.
내가 노력하지 않고 대박을 얻는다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잘된 거예요?
이거 옛날에 막 무지하게 올라갔거든요.
자, 여기까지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내년에는 꼭 많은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